흥보가 그 말 끝에 썩 나왔으면 허련만은 앵간한 제구변에 놀고 감동시킬 줄로 고픈 배 틀어잡고 눈물을 흘리며 애거를 하는디 흥보가 비는구나.
얼씨구.
두 손 합장 무릎을 꿇고 비난이다 비난이다 형님 저는 비난이라. 그제 저녁을 굶은 찾아 어제 아침을 그저 했고 어제 저녁도 굶은 처자가 오늘 아침도 못 먹었으니 만석군 형님 두고 굶어 죽기가 억울하고 쌀이 되거든 한 말만 주옵시고 혀가 되거든 두 말만 주옵시고 돈이 되거든 한 양만 주옵시고 그도 정 묻으시면 지는 밥이나 쌀이나 이게 이게나 뭉근겨나 한 가지만 주시어도 여러 날 굶은 처자들을 구원하여 살리건네다.
형님 덕분을 살결 주어. 놀보가 듣더니 야, 그놈 참 불쌍하다. 여봐라 마당새야, 내 동편 곡간문 열고 지리산에서 도끼자를 하려고 건목천해온 박달몽둥이리 가지고 태문 걸어라. 오늘 한 놈 시클 놈 있다. 뚫고 헌놈 거동고하라. 지리산 몽둥이를 눈 위에 번쩍 들고 두 눈을 부릅뜨고 왔다 이놈 흥부놈아. 하늘이 사람 냈지 제각기 정한 분곡 잘나놈은 부자되고 못나놈은 가난하니 내일이 잘 사는 게 하늘에 주신 대복이지 이 복을 뺏었느냐. 쌀말이나 주자건들 남대 큰 도제가 가득가득이 들었으니 이놈 주자고 두지 헐며 견말을 주자건들 철록방 가린 도적 태산같이 쌓였으니 내 놈 주자고 도적을 내 동양이나 주자건들 앞쟁과 종목에가 가득가득이 들었으니 내 놈 주자고 화도 널며 찌갱이나 몽공여라 양당 안에 주자건들 구젠밥 이 안에 떼대가지가 들었으니 내 놈 주자고 돛국이며 식은밥이나 주자건들 새끼나 남캐들이 콕콕 짚고 내다루니 내 놈 주자고 개궁길이야. 몽둥이를 들어매더니 강자 싸움에 계집지듯 좁은 고래 벼락치듯 후닥닥 뚝딱. 아이고, 이 킵살 맞은 돼질놈아, 어째서 못살게 왔었냐? 후닥 딱. 아이고, 흥부가 도망을 하자 한들 대구를 가렸으니 딸도 뒤도 못하고 그저 펑 맞더니만은 중문을 차고 안으로 쫓겨 들어가며 아이고 향수씨, 사람 좀 살려주시오. 놀부 계집은 독하기가 놀부보다 장리가 더겠다. 밥을 푸다 밥 푸던 주걱을 들고 나며 아니 아지뱀이고 동해뱀이고 한 달도 서른 날 돈 달라 쌀 달라 세상 만사가 귀찮다. 안아돈 안아 쌀 뺨을 징짝 치듯 치는구나. 흥보가 뺨을 맞고 나니 형님한테 맞은 건 오히려 여반장이라. 곰 곰 생각을 하니 하늘이 빙빙 돌고 땅이 툭 꺼진한 듯 분하고 원통하여 후루루루루루루 형님 앞에다 엎드려져서 통곡으로 원정을 하는디 아이고 형님 듣주시오. 형님이 저를 죽이시던지 살리시던지 그런 한이 없사오나 형수씨가 지혜지 찌뜨은 법 조금 적은지 어디서 보았소. 차라리 아주 죽여주면 염라국을 찾아가서 부모님을 해옴든 날 세세원정을 내가 될 라이요. 지리산 호랑아 박흥범으로가 아그라 봄절에게도 나는 싫고 세상 살기도 귀찮더라.
네, 멋진 창자의 김진영 선생님.